아, 오리사 왜 자꾸 사이드로 빠지는 거야 진짜.
링링 스폰오버인데?
그니까.
죽여버리고 싶네.
뭐야? 스폰오버를 안 해.
여기는 인정. 2층은 인정.
아, 그래?
아, 하여튼 다 짜치는데?
그니까.
지금
아니, emote pack 5천, 5천 개요?
아니 잠깐만, 에스파이 AK 내가 먹은 거 이거 배틀셋인데?
야, 다 잡았어 진짜.
나이스.
뭐라고?
내가 먹은.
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나 연막 5초.
48, 씨발.
나이.
어씨, 나 그냥 궁을 박을 걸 그랬어.
아, 선생님 제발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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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고 개새끼야.
근데,
아, 뒤에 히트였다.
야, 메시다운 메시다운.
오케이, 나이스.
야, 아나필 아나필. 아우.
이거.
이거 자탄 있는 거 같은데 움직임이?
쓸 수 있을걸?
둘 다운 둘 다운 둘 다운.
진짜 개크랙이야 진짜.
빨리. 그니까. 아니, 힐 밴 걸려. 너 걸려?
야, 셋 다운 셋 다운. 넷 다운 넷 다운 넷 다운.
오, 위도짤.
잡았다.
우리 팀 힐러 왜 없어?
죽었어 위도.
너무, 형, 골목에 들어가 있었잖아. 그, 난간? 난간 같은데 대각선으로 올라가서.
그니까 그게 안 돼 지금. 내가 까먹었나?
아, 막힌 걸 수도 있어.
어? 이걸 쓴다고?
왜?
나이스. 쉽지 않아? 살짝 아쉬운 건 우리 힐러가 누굴 먼저 케어해야 돼.
램파스 아까 나 죽인 램파스냐?
지렸다 우리.
내 앞에. 하나 다운.
아다운. 끝.
죽여야지.
가자 가자 가자. 필 필 필. 다운.
와.
二人、二人、二人いる。やばい、やばい。おー、ナイス。おーおー、おー、ナイス。
이겼다 이거.
아우 씨발. Nice.
박성가
이거 도발 도발 도발. 그치. Nice.
잘 갈렸다 이거. 발키 존나 잘 떴다.
Nice. 이거 뒤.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이거 도망 못 가. 바로 달리.
내 머리에 포로가 붙었어요.
심지어 개커.
점점 커지는데? 포로.
가스 끼워봐. 끼워봐, 끼워봐. 뭐 봐봐, 거기서 빨간색 뜨는지 계속 봐. 어? Nice. Nice 이거야. Nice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아니 지.
이거야 이거야. 나 잘해. 나 잘해.
아니 뭐 한 건데?
맞아.
걔 누구야?
모르는 애.
Hello.
아니 죽이러 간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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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형.
Hello hello.
형.
Hello.
아 뭔데 이거?
아니 씨새끼야 들어가지 말라고 개새끼야.
손 들고 간다.
나 아니야. 아니 형 나한테.
Contestant down, and with that, we have our first elimination of the match.
It's a test of nerves and skill from here.
어이 개새끼야! 개새끼야!
The ultra rares who are in danger of going extinct in the arena.
맞아.
변신되는 거.
내 뒤에 있네.
하나.
아니! Nice 카리나.
아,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있었다. IQ. 잡았어, IQ?
어. 오!
아이.
근데 이거 관전 버그인가봐, 달리는 거.
아, 그래? 아, 맞네, 맞네.
버스도 왼쪽 아래.
Reloading. Watch for the blast.
뭐야, 뭐야.
이래도 이겨. <laughs> 이래도 이겨.
이래도 이길래. 조금 살아있거든.
아.
어디야?
그래. 형 사이트 창문 밖에 잡았다.
핑핑핑 사람?
아이고, sorry.
Nice.
Nice, 그거 잡았다.
아, 너 왜 들었다.
어, 슬래지 슬래지.
있어. 넘었다, 넘었다.
들어갔다. 사이팅.
사이트. 노란 ping. Nice. 김치더라.
얘 밤.
사이트 쪽.
잡았고.
카야 왼쪽 복도 나올 것 같은데. 어, 걔 죽었다, 카야.
아, 그래?
야, 야, last 로밍 아니야?
어, 깜짝이야.
Last 로밍 아니야? 로밍 아니야? 사기 조심해봐, 사기.
어, 뭐야?
사기 조심해.
깜짝이야.
사기 조심해봐. 노란 계단 쪽. 어, 노란 계단, 노란 계단.
아이고, 아이고.
오, nice.
방금 두 명 죽일 뻔했다.
Aim이 그냥 벙순이 됐네, 나.
아아아.
한잔해.
Nice요. 어우.
얘네 그 밴딧 있어서 안 됐던 거네. 여기 창문을 뜯어줬어야 되는데.
밴딧 다운. 아니 고요 다운 고요. 야, 그 카이드 다운.
어?
어디야?
아, 여기 붙어 있었네. 미라골 깨진 거 뒤에. 없어, 신테일.
이제 자자자
신테일 짤이야?
야, 위에 있다. 땅에.
5번 ping, 5번 ping, 5번 ping, 5번 ping.
어우 씨.
5번 ping, 5번 ping, 5번 ping.
Nice. 옥상 잡았고 저 빼꼼빼꼼 하던 거.
둘 다 피아노인데? 하나 여기 하나.
야, 여기 들어왔는데?
들어왔다, 들어왔다. 피아노 들어왔는데?
들어왔어, 들어왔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피아노.
오!
와, 근데 승지 못 쓰겠다 이제. 이거 반동 너무 어렵다. 내 거 아니야 이제.
아니 근데 나 피아노 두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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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뭐?
1번 ping. Nice. 1번 ping. Nice.
여기 하나 있어. 정확히 노란 ping에 카이드 서있다 이게.
Nice.
A방 앞에 하나 노란 ping에 있어.
여기다가
여기 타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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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시 사이트로. 큰 창 큰 창 큰 창 큰 창. 얘 지금 딱 잡으면 딱인데?
Nice.
Last 2층이었잖아.
철박자.
예.
왔다 왔다 왔다. 베이커리 베이커리.
Nice.
Nice 박세우.
Good.
Kill 뭐야?
Good good.
Oh my goodness.